안녕하세요. 노랑풍선 해외여행 예약센터입니다. 오늘은 동경 삼 박 사 일 여행 상품을 소개해 드릴게요. 도쿄는 어디를 가든 볼거리, 즐길거리, 먹거리가 가득해서 누구와 가도 어떤 스타일로 여행해도 만족할 수 있는 곳이죠. 이번 여행은 출발 확정 상품이라 대기 없이 무조건 출발 가능한 상품이에요. 게다가 일일 자유 일정이 포함되어 있어서 여유롭게 도쿄를 즐길 수 있답니다. 이제 여행 일정과 항공 정보를 안내해 드릴게요. 항공은 티웨이 항공을 이용합니다. 이 상품은 출발 확정 상품이기 때문에 인원이 다 모일 때까지 기다릴 필요 없이 바로 예약 후 출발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가이드 및 기사 경비는 일 인당 사천 엔을 현지에서 지불해 주셔야 합니다. 현재 예약 가능한 좌석은 열 석 남아 있습니다. 여행자 보험이 포함된 상품이고요. 쇼핑 일정은 한 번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행 날짜는 삼월 사 일 월요일부터 삼월 칠 일 목요일까지 삼 박 사 일 일정입니다. 출발은 삼월 사 일 화요일 오전 열 시 이십 분 인천공항에서 티웨이 항공을 이용해 출발하고요. 도쿄 나리타 공항에 오후 열두 시 오십 분에 도착합니다. 돌아오는 일정은 삼월 칠 일 금요일 오후 두 시 삼십오 분에 나리타 공항에서 출발해서 오후 다섯 시 삼십오 분에 다시 인천공항으로 도착합니다. 이 상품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항공 일정이 오전 출발, 오후 도착이라 도쿄에서 머무르는 시간이 길다는 점입니다. 총 여행 비용은 팔십사만 구천 원입니다. 이제 세부 일정을 차례대로 설명해 드릴게요. 첫째 날 삼월 사 일 화요일 일정입니다. 오전 열 시 이십 분에 인천공항에서 티웨이 항공을 이용해 출발합니다. 나리타 공항에는 오후 열두 시 오십 분에 도착하게 되고요. 공항 도착 후 오다이바로 이동합니다. 오다이바에서 볼거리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차창으로 레인보우 브릿지를 감상할 수 있고요. 오다이바의 자유의 여신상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오다이바의 대표적인 랜드마크 실물 크기 건담이 있는 다이바 시티도 방문합니다. 오다이바에서 관광을 마친 후 석식은 자유식으로 진행되는데요. 천 엔이 지급됩니다. 식사 후 호텔로 이동해서 휴식을 취하시면 됩니다. 둘째 날 삼월 오 일 수요일 일정입니다. 이날은 자유 일정으로 진행되며 하루 동안 원하는 곳을 자유롭게 여행할 수 있습니다. 단 십 인 이상 신청 시 선택 옵션 투어도 가능해요. 옵션 투어로는 하코네 긴자 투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코네 국립공원에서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감상하고 아시호수 유람선을 탑승할 수 있어요. 또한 하코네 신사와 온시 정원을 둘러볼 수 있고 일본의 전통적인 노천 온천인 모리노유 온천 체험도 가능합니다.
옵션 투어 참가 비용은 일 인당 십오만 원 또는 만 오천 엔입니다. 신청은 현지에서 가이드님을 통해 진행되며 인원이 열 명 이상 모이면 출발 가능합니다. 이날의 조식은 호텔식으로 제공되며 중식과 석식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셋째 날 삼월 육일 목요일 일정입니다. 이날은 요코하마와 도쿄의 대표적인 명소를 방문합니다. 먼저 요코하마로 이동해서 야마시타 공원을 방문합니다. 이곳은 일본 최초의 임해 도시 공원으로 바다를 따라 산책하기 좋은 명소입니다. 또한 요코하마 차이나타운도 방문합니다. 이곳은 일본 삼 대 중화거리 중 하나로 다양한 중국 음식과 기념품을 만날 수 있는 곳이에요. 이후 도쿄로 돌아와서 시부야와 하라주쿠를 방문합니다. 시부야에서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스크램블 교차로를 직접 건너볼 수 있고요. 하라주쿠에서는 일본 카와이 문화와 스트리트 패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오모테산도 힐즈도 방문할 예정이에요. 이날의 조식은 호텔식, 중식은 현지식으로 제공되며 석식은 자유식으로 천엔이 지급됩니다. 넷째 날 삼월 칠일 금요일 일정입니다. 이날은 도쿄의 전통적인 명소인 아사쿠사를 방문합니다. 센소지 사찰과 나카미세 거리를 걸어볼 수 있고 에도 시대부터 번성한 가미나리몬과 호조몬을 둘러보는 일정입니다. 오후 두 시 삼십오 분에 나리타 공항에서 출발해 오후 다섯 시 삼십오 분에 인천공항으로 도착하면서 여행이 마무리됩니다. 해당 날짜 외에도 여행 상품이 준비되어 있으니 도쿄 여행을 계획 중이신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이번 기회에 도쿄의 매력을 가득 담은 여행을 함께 떠나보세요. 예약을 원하시거나 궁금한 것이 있다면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 주세요. 자세하고 친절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